자, 오늘은 월척 사냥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6시 56분. 오늘은 3.0칸 한 대, 수심은 약 1.5m 정도 나옵니다. 9시 반 정도, 한 3시간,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어떨지, 과연 월척을 오늘 사냥을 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대물을 보러 왔는데 첫 번째 녀석이 나오는데 한 20cm 정도 되겠습니다. 잘 한번 재보자. 자, 10cm고 20cm 안 된다요. 18.5cm다. 자, 첫 번째 녀석이 나오는데 18.5cm입니다. 3.0칸을 끊어먹고 2.5칸으로 해가지고 먼 데서 하고 있습니다. 물고 간다, 물고 간다, 물고 간다. 아, 잔챙이라. <laughs> 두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두 번째 녀석이 나왔는데, 요놈은 한 15cm 정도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녀석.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끌고 간다. 던지자마자 들어오네. <laughs> 아이고. 세 번째 녀석은 던지자마자 한 15cm 되는 놈이 던지자마자 받아먹고 나옵니다. 세 번째. 아이고, 끝까지 올렸는데. <laughs> 뭐 했냐, 뭐 했어. 아. 그렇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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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. 어따, 어쩌다.
어이구. 자, 네 번째 녀석이 나왔습니다. 요놈은 씨알이 좀 큽니다. 자, 한번 재보자. 바로 한번 재보자. 자, 바로 한번 재보자. 아, 21cm 밖에 안 되네. 자, 네 번째 녀석이 나왔는데 이놈은 그래도 21cm 밖에 안 됩니다. 21cm. 자, 그 사라.